이천이십만 천이백십칠 일용할양식 소감. 요시야의 언약 갱신. 말씀 역대하 서른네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요절 삼십일 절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한 자에게 언약을 갱신하여 주십니다. 제사장 힐기야는 헌금함에서 모세가 전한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시야 왕에게 전하여 줍니다. 요시야 왕은 모세의 글을 보고 자신과 자신의 조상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는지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자신을 낮춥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스스로 파기하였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그 언약을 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복과 저주의 언약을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이미 이스라엘에 의해 파기된 언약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시 겸비하여 회개하는 요시야를 보시고 언약을 새롭게 세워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를 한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보통 상대의 책임으로 깨진 약속은 상대에게 책임을 묻고 다시 약속을 새롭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깨진 언약을 다시 받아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맺은 구원의 언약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하기를 기도합니다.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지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하고 구원의 언약을 갱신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